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에스코넥
네?
2220원에 20% 매수했어요.
오늘 사신 거예요?
아니요, 11월 26일에.
11월 20일요?
26일에.
26일요?
네.
아, 뭐 지난주 목요일이네요.
네.
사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전금 방송 보고 샀습니다.
증권방송 보고요?
네.
아, 뭐 어떤 증권방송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TV를 요즘에 보실 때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부분이 요거예요. 이게 뭘까요? 지금 요 보여지고 있는 이 표는 도대체 무슨 표일까요? TV 보고 계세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네.
주식 하지 마세요.
네.
예, 주식 안 하시는 게 일단 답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주식을 하려면 알고 있는 게 기초적인 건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제가 이 표가 뭘까요?
네.
라고 질문을 드렸을 때 아무것도 몰라요 라고 하는 것은요. 운전을 하고 있는데 엑셀이 어디 있을까요? 잘 모르겠어요. 운전대가 어디 있을까요? 잘 모르겠어요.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 운전을 하라고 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일단 잠시 내리소 이렇게 해야 될까요?
<laughs> 네.
일단 잠시 내리시소. 아, 이쪽으로 오이소 이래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네.
지금 저는 잠시 멈췄으면 좋겠어요. 증권사에서 좋다고 해서 증권방송 좋다고 해갖고 사가지고 수익 나는 곳이 아니라는 것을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게 우리가 보고 있는 게 재무제표라고 하는 거예요.
네. 네.
재무제표, 그냥 우리가 누구나 어디서든지 쉽게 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여는 방법을 증권사에 전화하시면 아실 수 있고요. 요거는 지금 적자가 나고 있는 회사거든요.
네.
돈을 못 버는 회사입니다. 그럼 돈을 못 버는 회사에 투자하는 게 과연 옳은 일일까요?
아니요.
아니죠. 그러면은 증권사에서 좋다고 하는 사람은 이런 걸 생각 안 하고 투자를 좋다고 한 사람인데 저는 그거를 좋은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 테마가 있기 때문에 테마성으로 급등할 수는 있지만 테마가 있으면서 역시나 아직 올라가지 않았고 그리고 실적을 잘 내고 있는 기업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에 내가 잘못 물려서 몇 개월 가지고 간다. 적자가 나는 기업들은 유상증자를 한다든지 안 좋은 일들이 발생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가지고 가는 데 있어서 안전하지는 않은 종목이에요. 근데 안전하지 않은 종목을 좋다고 말하는 것은 테마가 있기 때문에 잠시 일시적 급등할 것이다 라고 보는 것뿐인데 저는 개인들이 이런 투자할 만한 정도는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손절 라인을 좀 정해드릴 거예요. 손절이란 거 알고 계시죠?
네, 예.
네, 손해보고 파는 건데 2,100원 무너지면 그냥 바로 그냥 정리하자라는 의견 드릴게요.
네.
2,100원 무너지면 정리하시고 잠시 쉬시고 재무제표가 뭔지는 공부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잘 정리하시고 올라올 때는 수익권 바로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아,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네, 지엔원에너지, 네, 3,180원에 30% 있습니다.
네.
180원.
3,180원이요?
네.
비싸게 사셨네요. 그죠?
네.
야, 이거 일단 우리 집도 그렇고 금도 그렇고 비싸게 사면 어떻게 될까요?
아,
아, 올라갈 때까지 한숨만 나와요. 그죠?
네네.
뭐 방법이 없어요. 이것도 지금 비싸게 사셔가지고 방법이 없어요. 일단 뭐 안 좋아서 사신 건 아닐 거예요. 좋다고 하니까 사셨을 거예요. 그죠?
네.
저희
처음 시작할 때.
처음 시작할 때가 좋다고 하니까 그냥 무턱대고 사셨잖아요. 그죠?
네.
주식 상담 방송을 보시면요. 대부분 다 그래요. 좋다고 해서 사가지고 다 물렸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당하셨구나. 우리 초보분들이 이렇게 당하시고 계시구나. 그런 시장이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네.
예, 그 초보자분들이 당했다라고 해서 제가 기뻐해야 될까요? 좀 안타까울까요?
안타깝죠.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답답한 거예요. 제발 비싸게만 안 사도 이렇게 안 당할 텐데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이번 경험을 토대로 다음엔 비싸게 사지 마시고요.
네. 아, 그러려고 해요.
비싸게 살 때 특징이 뭐냐면 남들 좋다고 할 때 사면 비싸요, 무조건.
네.
이해가 되셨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남들 안 좋다고 해서 무조건 사는 건 아닌데 일단 남들 좋다고 할 땐 비싼 것만 조금 안 하시면은 우리가 비싸게 사서 물리는 경우는 좀 없습니다.
네네. 네. 네.
일단 지엔원에너지 같은 경우도 나쁜 기업까지는 아닙니다. 이 회사도 지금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엮여 있고요. 실적도 그런대로 양호하게 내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저는 위쪽에서 좀 버티다가 한번 더 치고 올라갈 거라고 봐요.
네. 아,
특히나 신재생 에너지 이야기는 아마 내년에도 정책적으로 이야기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좀 더 많이 내려가게 되면 추가 매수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비중이 너무 많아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일단 추가 매수 의견을 드리지 않도록 하고요.
네.
2,500원짜리가 무너지게 된다면은 요 종목은 한 2,000원이나 1,700원까지 내려갈 수 있거든요.
네.
그때 현금 여력이 된다면 추가 매수 해야 되는데 이제 비중이 많아지니까 함부로 하지 마시고 전화를 한번 더 주세요.
네네. 아, 네네. 네네.
네, 그래서 2,000원 밑으로 내려갈 때 오히려 추가 매수 해갖고 탈출을 모색해 보도록 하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2,000원, 2,500원 안 무너지면 바로 반등 나올 수 있으니까요. 3,000원 이상에서 비중부터 줄이자라는 전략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전화를 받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아우, 안녕하세요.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한글과 컴퓨터요.
한부자요?
한글과 컴퓨터.
한글과 컴퓨터.
컴퓨터? 네.
네, 매수가랑 비중이요?
예, 13,300원에 10%요.
13,300원에 10%.
네, 10%.
올라오기 전에 잘 사셨네요. 그죠?
아니, 산지 오래됐어요. 한 2년 된 것 같아요.
산지 오래됐어요? 2년 되셨어요? 잘 들고 계셨어요.
네. 아니, 그런데요. 제가 이제 궁금한 거는요.
네.
제가 글쎄, 이게 실적이 좋고 좀 모든 게 좋아 보여서 안 팔고, 그러니까 반은 팔고 반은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앞으로는 좀 어떨 것 같아요?
반 팔았어요?
아니요, 반 팔고 반은 놔둔 거예요.
그러니까요. 반은 파셨어요?
네.
아, 잘하셨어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앞으로는 좀 어떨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앞으로는 좀 어떨 것 같아요?
앞으로 어떨지는 아무도 몰라요. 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기업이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기업이 맞고 실적이 좋은 기업 맞잖아요.
네.
그죠? 예, 그러니까 실적이 좋고 앞으로도 좋을 기업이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또 잘 맞아떨어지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만큼 쭉 치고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이렇게 올라올 때 2년 동안 기다린 보상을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우리 은행에 돈을 넣어놓으면 1년 동안 가져가서 막 은행 이자 2% 3% 받잖아요.
네.
그죠? 아유, 그거보다 얼마나 좋은 수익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관점으로 좀 투자를 하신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지금은 절반 정도 매도하셨다라고 한다면요.
네.
그냥 들고 가셔도 괜찮아요.
네.
괜찮고 지금 자리에서는요. 밑으로 빠지면 안 되는 자리가 있거든요.
네.
16,700원 자리가 있거든요.
아, 네.
이번에 지금 지지가 되고 있죠. 안 빠지고 16,700원쯤 되니까 올라가고 하잖아요, 최근에.
네. 네, 네, 네.
예, 이거를 지지가 되고 있을 때는 저기가 바닥인갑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무너뜨리고 내려가게 되면 저기가 바닥일까요, 아닐까요?
이제 무너지면 무너지는 거죠.
맞아요. 그거 무너지는 거 들고 갈 이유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제 팔아야죠, 그러면요.
그렇죠. 그래서 16,700원짜리가 무너지게 되면 저기서 익절이라고 합니다.
네.
수익 보고 나머지 절반도 매도하시면 되고요.
네.
저기가 지지가 된다면은 여기서 한번 힘을 모아서 다시 뛰어오를 거예요.
네.
힘을 모아서 뛰어오르게 되면은 그때 2만 원이나 2만 1,000원짜리쯤 지난 전고점짜리까지 왔을 때 못 올라가면 그냥 못 올라가는 대로 그냥 팔아버리면 되고요.
네. 네. 네.
올라가면은 22,000원, 3,000원 좀 더 즐기셔도 되는데 이걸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알 필요 없어요.
네.
아까 전에 시청자님 방금 전 상담 보셨어요?
네.
당했다라고 제가 표현을 하죠. 그죠? 예, 시청자님 이제는 이거 한글과 컴퓨터를 사고 싶어가지고 비싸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당하게 만들어주면 돼요.
네. 네.
예, 시청자님 지금 13,000원에 사셨잖아요. 그죠?
네.
그거 2만 원에 팔고 누군가는 2만 원 사갖고 이제 물릴 겁니다. 그런 시장이에요.
네.
아시겠죠? 네, 그래서 막 좋으니까 더 가져가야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좋으니까 양보하세요.
네.
수익 보고 지금 살려고 하는 개인 투자자들 아무것도 모르고 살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비싸게 팔아 넘기세요.
네. 네.
그냥.
네.
이해가 되셨나요?
네. 네, 네.
네, 주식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감이 오시죠? 그죠?
네, 네.
네, 주식을 영악하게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매도 의견 드리도록 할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